안녕하세요. 인생 토닥입니다. 언제나 온맘 다해 응원합니다. 햇볕 쬐었다가 피부가 따끔거리고 붉어지셨나요? 이건 그냥 타는 게 아니라 화상입니다. 여름철 흔한 피부 트러블 일. 광화상은 강한 자외선, 특히 자외선비 때문에 생깁니다. 자외선 A보다 홍반을 일으키는 힘이 천 배나 강하죠. 보통 햇볕 쬐은 지 세 시간에서 여섯 시간 후부터 증상이 시작되고 하루가 지나면 가장 심해집니다. 가볍게는 화끈거리는 붉은 자국, 심하면 물집이 생기는 이도 화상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크림 정말 중요합니다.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외출 삼십 분 전 충분한 양을 꼼꼼히 바르고 두 시간에서 네 시간마다 다시 발라줘야 해요. 에스피에프 숫자가 높을수록 자외선 B 차단의 효과가 있으며 피에이 표시는 더하기 표시가 많을수록 자외선 A 차단의 효과가 있습니다. 햇볕이 좋은 날일수록 피부는 조심해야 합니다. 모자, 긴 소매, 선글라스, 그리고 선크림 이 네 가지를 챙기면 여름도 안심입니다. 인생 토닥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